자, 아무튼 됐고, 일단 아까 전에 <laughs> 하려고 했던 카페 이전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개인 개발부 bathroom은 내비두고 그냥 아비도스를 복사해볼까? 여기 이제 트리니티 갈아엎어도 되긴 해. 미카 이전 작업이 끝나가지고 좀 여기 난잡하기도 하고. 농심이 이겼어? 뭐야, 야 크트 승리는 뭐야 그러면은. <laughs> 아우 크천 뭔데? 이게 아비도스 측 창고 같은 가구를 뭐 해놔야 될까? 여기를 날려버리고 바닥재 바꾸고 책상 밀레니엄으로 바꾸고 여기다가 그 걸리스 가구랑 갖다 두고 여기다가 창문 갖다 대면은 밀레니엄처럼 유사하게 유-, 연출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지, 근데 어차피 지금 밀레니엄 가구는 하나는 부캐에다가 만들 거잖아. 아, 근데 밀레니엄 세트가 두 개는 또 너무 좀 거긴 한데. 백귀가 이쁘다. 백귀 가구 좀 깔끔하고 이쁘긴 한데 그 지금 목표는 걸리스랑 K랑 예드 가구가 필요해가지고, 아니면은 그냥 애초에 여기 전체를 정비소 같은 걸로 바꾸는 게 맞지 않을까? 베이스를 얘로 할지 아니면은 그냥 또 이거 베이스로 할지 아니면은 이제 게임 개발부처럼 이런 색감으로 할지 지금 잠깐 당장 고민 중이니까. 목표는 결국 건리스 가구를 뒀을 때 이뻐 보이는 디자인이거든? 필요 없는 것들 치워버리고 카페 옆에 쓰레기통 일단 비치. 아 근데 이럴 거면은 그냥 높은 벽 세우는 게 맞지 않나? 말커트 십일까지 못 잡아도, 아 걱정 마세요 선생님. 그 우리가 죽이고 싶지 않아도 알아서 죽을 거예요 갑자기. 걱정 니은니은해. 이제 남은 게 K랑 건리스 제조 파트인데 흉물이랑. 아니 그냥 이거 여기 파티클로 막아버리고 그냥 여기 라인을 정비실로 써버리자. 그러니까 얘기했잖아요. 가구는 많은데 패키지를 안 판다니까? 난 그게 너무 열받아요. 가구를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으면 패키지를 좀 팔지 좀. 뜻을 당한 건 아니고 자꾸 이 아슬아슬하게 선 타는 분이 한 분 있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입막음을 좀 해놨습니다. 여기 벽을 허물어버리고 얘를 이쪽으로 옮기면 좀 더 비주얼이 이쁠라나? 얘 우와 존나 크네. 잠깐만. 원래도 이렇게 벽지에 그냥 딱 붙어있는 건가? 외곽에 이렇게 붙어있구나. 그리고 이제 그 노란색 하나 들어가 있는 거고. 아 가구 한 방에 drag and drop 해가지고 옮길 수 있으면 좋겠다. 으악 파티션 치워 이... 아니 난 절대로 파티션 쓸 건데? 공간 구분해야지 되는데? 이런 가구는 컨셉이 중요해요. 봐봐, 이렇게 들어가서 어? 여기서 이렇게 한번 쓱 훑어보고 여기서 게임기를 찾아서 게임 찾아서 여기 넘어와가지고 하는 거라고. 이런 컨셉이 중요하다니까? 그러면은 이제 우리 한번 드랍 pod를 때려 넣어볼까요? 흉측한 드랍 pod를 한번 깔아봅시다. 흉물 등장!
생각보다 괜찮은데? 오, 오히려 약간 좀 넓게 써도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여기가 이렇게 되는 게 너무 불편하지 않아? 아까 전에 그, 그 기둥 넣으면은 뭔가 완성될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아리스랑 K랑 그 이번에 밀레니엄 애들 가구 살려보겠다고 지금 쇼하고 있는 거라. 아 근데 그냥 가구가 너무 이쁘다 이거. 근데 그렇지 않아? 야 근데 벽지가 그냥 아주 깍깍 찼다. 이번에는 그러면은 일부러 벽지가 넓으니까 그냥 가구를 많이 넣지 말자. 이, 여기다가 짬 처리할까? 아니 리오 가구가 이 생각보다 좀 처리하기가 힘드네요 이거. 야 안되겠다. 널 못 살리겠다 내가. 죽 같은 장판을 하나 깔아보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바닥 장판. 히바리 쪽에 뭔가를 하고 싶은 나의 마음을 이해하겠어요 님들? 요거 그냥 무난한 것 같아. 요 색감 딱 이 위치로 보이게 함으로써 마치 전체가 돼 있는 것처럼 하는. 벽지는 건드릴 게 없는 것 같아. 벽지는 일단 건드릴 게 없는 것 같고, 건리스 가구랑 K 가구만 딱 두면 될 것 같은데. 정비소! 진짜 정비소 하나만 딱 만들자. 내 생각에 K 가구는 이 정중앙에 두는 게 제일 귀여울 것 같아. 이거 그 전등 가구 어딨지? 바닥에다가 설치하는 전등 가구 있는데. 아 있다! 와 레전드 레전드. K 한번 불러볼까? 아 슈퍼스타네 슈퍼스타. 어어어어. 아 슈퍼스타네 슈퍼스타 우리 K. 아 이쁘다 이쁘다. 어. <laughs> 아 와, 완벽해 완벽해. 어 어딜 가나 스포트라이트가 있어. 음 좀 확실히 좀 살짝 넓어 보이긴 하다. 바닥이 허전한 거는 어쩔 수 없어. 아니 애초에 장비 입고 나가는 곳인데 화려하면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냐고. 전 아직도 아리스의 점검 파트 쪽은 건드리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정말 정말 두렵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미적 감각이 리오랑 동급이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아니 존나 큰 거였네 이거? 아니 이거 소자라며. 저기다가는 풀떼기 할당제 하자. 아씨 뭐지? 뭐야 불편, 뭔가 불편한데? 아이 중자 대자 사이 기, 없냐? 앞으로 살짝 삐져나오는 것 때문에 개불편한데 그냥? 이게 두 칸짜리 풀떼기가 따로 있거든요? 아니 존나 막 으랴으랴 하는 것 같잖아 둘이. 아니 풀떼기가 왜 필요한지 알아요? 이 풀떼기가 있음으로써 그 녹색 쿼터제 해야 돼요. 활력이 돈다고요. <laughs> 아니, 아니 진짜야. 진짜 녹색 쿼터제 해야 돼. 오, 파티션 대신에 사다리차를 얻었어요 여러분들. <laughs> 아니 풀떼기들 꺼져 내 눈앞에. 어? 아니 야 잠깐만, 이거 이거 네모 하나 더, 더 둔 다음에 좌우에다 두면은 야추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야추 뒤에 아마 <laughs> 풀에 집착하는 거 이거 산속에 칩거하고 싶냐고요? 아니 얘기했잖아. 가구에 풀떼기가 있어야 된다니까? 아 이거 진짜라고. 아니 왜 이해를 못 해주는 거야. 이 가구에 풀떼기가 있음으로써 생기가 도는 거라고. 가구에 전, 전부. 아까 전에 새로 만든 파티클로 한번 교체해보자. 아 가구가 안, 벽에 안 붙잖아. 아 파티클 왜 자꾸 파티클이래? 파티클 입자라는 뜻인데 입자가 되고 싶냐? 아 맞다.
아, 왜 자꾸 파티클이라고 하는 거야? 파티션인데. 그래서 다시 돌아왔고. 어, 자, 여기 어떻게 할 거냐? 대체 이 희마리 가구를 어떻게 해야지 좀 더 조화롭게 살릴 수 있을까에 대한 고찰. 그녀들의 냄새 절차 판매 중. 아, 미치겠네. 아씨, 이상한 소리 하기 시작하네, 슬슬. 이게 빨리 끝내야겠다, 이거. 슬슬 미친 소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어, 이것 봐, 이것 봐, 어? 지금 저기 딱 그린 쿼터제 하나 아니까 지금 바로 생기 도는 거 봐요, 님들. 완벽한 그린 쿼터제야! 아니면, 이거 어때? 아니, 그니까, 들어봐, 들어봐. 컨셉, 컨셉. 자, 상상해봐. 이 상황을 상상해. 그러니까, 정비소와 카페가 같이 있는 거야. 그래서, 아리스가 와가지고, 여기서 한 잔 마시고, 여기 있는 모듈 부스트를 보는 거지. 아니, 웃으면 안 돼. 이거 진짜 컨셉이 중요하다니까? 근데, 퍽. 아, 이 뭐야, 이거. 아, 기다려봐. 넌 할 수 있어! 하! Yes! 뭘 더 둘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하다, 이제. 약간 더 두려고 하는 게 살짝 욕심인 것 같기도 하고, 이 마무리 작업을 해야 돼요.
Two thousand years later.
아니, 그리고 존나 이 원근감 안 느껴지는 이, 이거 뭔데, 이거? 어? 이 가구를 지금, 어? 두 시간째 만지고 있는 미친 인간이 어디냐고, 대체. 방송 시간의 절반이 지금 카페예요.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요. 얘를 합칠 생각을 안 했으면은 경납고 만들고 있었을 거라고, 여기다가. 오오오, 오히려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내 생각에 정비소는 그냥 이게 맞는 것 같아. 그냥 컴팩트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아, 존나 이뻐. 와, 존나 이뻐, 님들. 미쳤다. 이거다. 야, 근데 가구 이번 거 진짜 존나 이쁘긴 하다, 근데. 그러니까 뭔가 많이 없는데도 되게 이쁘지 않아? 아, 에이미랑 유즈 가구 나오면은 근데 그건 어떻게 구겨느냐? 내 생각에 걔도 나올 텐데. 여기도 좀만 건드려볼까?